홍보의 영향력을 배우게 되니까 그런다 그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자동차를 팔든 병원을 운영하든 조선대학교를 운영하더라도 이런 것을 이런 것을 다 해야 해야 홍보가 돼서 학생들도 많이 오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자, 광주는 광주도 그런 데가 있어요. 상무지구나 금오지구 그런 데 있는데 서울 예로 들면 여기도 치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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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과가 모여 있어. 동기생끼리. 그런데 예전에는 그래 안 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저 친구를 통해서 저 친구한테는 안 시키거든요. 잠자니까. 이 친구한테 예를 들어서 블로그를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몇 겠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빨을 빼야 되는데 이 블로그를 통해서 일이 갔어. 근데 이 친구는 또 돈을 천만 원 들여가지고 배가 아프지. 별도 나도 이빨 잘 뺐는데 손님이 안 오니까 이 친구는 블로그에다 말들 보니까 오백하고 뉴스에다가 천만 원을 들여가지고 김연아까지 데려와갖고 방송을 해보네. 이거 우리 세계 망해 안 망해?
망합니다.
망해버려. 이 친구는 어, 여보 빚내갖고서 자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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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도 팔고. 그것이 안 하면 죽어보니까 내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내가 여러분 꼬시려고 뭐 사탕 준 줄 알아요. 그것이 현실입니다. 아무리 작은 치과도 한 달에 천만 원씩 쏴요. 그래 안 하면 손님이 안 간디? 그리고 자기만 안 하면 어쩝니까? 나만 모질이 되고 부족한 놈 되고 옆에서 다 하니까. 이해 가시죠?
네.
그것이 바이럴 마케팅, 파워링크, 언론홍보, 포털 배너. 빨간색은 거의 공짜라는 이야기예요. 배우기만 하면 강의비는 들어가야죠. 근데 여러분 중에 여러분은 이것을 공짜로 할 수 있어. 이것은 어차피 돈 내야 돼. 그런데 포털 배너나 파워링크나 이런 것은 언더들이 작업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아. 혹시 literacy가 뭔 말인지 알아요? Literacy. 똑바로 보지 않고 이 친구의 뒤에 가서 무엇이 있는가를 봐. 이렇게. 앞에는 안 써졌는데 뒤가 보니까 이십삼 번이야. 왜 그럴까? 앞에만 보면 이 사람의 진실을 잘 모르니까 뒤를 가서 보는 거야. 왜 뒤를 봐? 심심하니까 내가 뒤를 가서 보는 거야? 뒤를 보는 이유가 뭐일까요?
구체적으로 보고 싶겠어요.
응?
구체적으로 보고 싶었어요.
진실을 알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이 친구를 더 하려면 들어봐야 돼. 메리아스가 입었는가 안 입었는가. 사람들이 다 들어본다니까? 블로그를 들어가거나 이렇게 돈 주고 시킨 놈들은 아, 이 새끼들 다 뒤로 돈 주고 해놨구나 다 알아. 이것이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 그랬다는 것이지 지금은 다 안다고. 돈 주고 시킨 것을 알아. 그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 중요하다고요?
응? 아까 우리 고깃집 내가 이야기했죠. 그 고깃집을 팔면서 진정성이 있느냐 없느냐가, 그래서 이머셜이라는 감성 마케팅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빨을 빼도 돈을 벌기 위해서 이빨을 빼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의 시민의 아픈 이빨을 치료하기 위해서 빼야지. 무조건 뺀다고 빼갖고 임플란트 박아보라고 무조건 돈만 번다고 하면 안 간다고. 그리고 이렇게 이빨 잘 빼요. 임플란트 팔십만 원 해요. 아, 다 작업시켜가지고 파우니 걸어놨구나. 안 간다고. 자세히 봐가지고 정말 진실이 담긴 사람한테 가요. 예전에는 믿었으나 지금은 안 믿는다. 그 말이에요. 알래스카에다가 냉장고를 팔아먹은 시절이 있었어요. 두 번째는 냉장고가 팔릴까 안 팔릴까?
안 팔려요.
안 팔려. 요만큼 구멍만 파갖고 내놓으면 냉장고 전에 물이 팔려. 한 번은 팔아먹을 수 있다니까. 두 번은 못 팔아먹어. 장사라는 것은, 사업이라는 것은 재구매가 계속 일어나야 돼요. 그렇죠?
네.
재미있어요? 어째요? 그만할까요?
재밌어요.
재미있어요?
예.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네이버에 스마트폰을 열고 네이버에다가 이정열 에프씨씨라고 한번 쳐보실래요? 이정, 네이버 창을 열어서 이정열 에프씨씨를 한번 쳐봐요. 영어로 에프씨씨, 이정열 띄고 에프씨씨 어떻게 입력을 했느냐에 따라서 에프씨씨라고 쳐보면 이상하게 쳤는가? 이정리을열. 예, 줘봐요. 맨 상단에 이정리을열을 쳐가지고 에프씨씨를 치면 맨 상단에 터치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사람이 못생긴 사람이 하나 나오죠. 좀 있으면 여러분 이 뉴스 포탈 원하고 이렇게 보여. 다음 네이트, 구글, 줌 이런 데는 신경을 쓰지 말고 다 뉴스로 나오니까 네이버에 이렇게 상위 노출이 돼 있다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이고. 자, 그게 여러분들이 평생 이 원서를 제출한 사람은 삼십 년 동안 내가 무상으로 쓰게끔 자격을 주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아, <clears throat> 아까 이정열이라는 사람은 프랜차이즈를 사십 개 본점을 오픈한 사람이라 유명한 사람이지만 이번에는 또 같은 어, 저 네이버에다가 전대앞 중국집을 한번 쳐보실래요? 세상에 뉴스에다가 짜장면을 다 팔아요.
그러면 어떻게 나온가 봐보십시오. 이제 로직이라는 게 수시로 바뀌어요. 그 네이버의 로직 바뀌는데, 그러면 쳤습니까? 전대앞 띄고 중국집 해봐요. 띄고.
온라인 홍보 마케팅?
그렇죠. 그 맨 후에 전대앞 띄고 중국집이라는 이야기는 뛰냐 안 뛰냐에 따라서 컴퓨터가 명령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키워드를 잘 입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청미반점이라고 이런 화면이 나와. 짜장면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전대 앞에 우리가 전남대학교 학생이야. 우리가 전남대학교 학생인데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교수가 한턱 낸다고 해서 비싼 거 못 내니까 짜장이란 걸 합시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네이버에 검색해요.
전대앞 중국집을 쳐서 주문을 해야죠. 그 말이잖아요. 그럼 저 짜장면집 도움이 될까 안 될까요?
돼요.
돼요.
야, 요즘은 뭐 뉴스에 나와 있어요. 간판 번호 있구만. 전화해봐라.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안 높아요?
높아요.
그렇죠. 그죠? 이렇게 나온다 그 말이죠.
네.
예? 날짜를 한번 봐보실래요? 언제 올려놨는가? 작년 구월 달에 올려놓은 게 지금도 상위 노출이 되어버려요. 그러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많이 됩니다.
많이 되죠? 예? 자, 설명 안 하고. 뉴스를 가르치거나 블로그를 가르치거나 그런 도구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평생 잊혀지지 않도록 내가 삐를 줄 거예요. 예? 그래서 정신에 내 마음이 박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런 것들은 자격 과정이고요. 내가 개발해 놓은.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 사이트는 현재 올해는 백만이라는 음, 목표가, 클릭수가 목표가 백만이고 지금은 삼십일 일 최고 삼십구만까지 올라가고 평균 삼십만 정도 올라가요. 어, <clears throat> 블로그는 주관적으로 아무나 쓸 수 있어요. 그러죠?
예.
그런데 뉴스는 이 뉴스 포털 원에서 한 달에 백만 원씩 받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십 원도 안 받지만, 신청자에 한해서는 안 받지만, 어, 한 달에 백만 원을 주고 다섯 번씩 자기 회사를 선전을 해. 그럼 한 번에 얼마예요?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이죠. 내가 당신 회사를, 당신이 자료를 주면 내가 뉴스를 내줄게 하고 이십만 원 다섯 번만 써야 돼. 그리고 계약을 하는 거야. 그거를 언론 홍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다 백만 원을 주는 거야. 이 회사는 홍보에 다섯 개 포털에 뉴스로 나가 있으니까 검색이 돼서 짜장면이나 이정열 신화처럼 나가서 혜택을 봐요, 안 봐요?
봅니다. 봐요.
보죠.
예.
그러면 한 달이면 백만 원이면 일 년이면 얼마예요?
천이백만 원입니다.
에?
천이백만 원.
천이백이죠. 그러니 거기다가 그거는 일반 텍스트하고 사진만 갈 때 이야기지 동영상을 또 와서 해주라 그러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이백으로 올라가 버려요. 촬영비가 있고 인건비가 있으니까. 그럼 이백만 원이면 일 년에 이천사백이죠.
예.
십 년이면 얼마요?
이억 이억 사천.
여러분들한테는 삼십 년 동안 이 툴을 주기 때문에 뭐 한 칠, 팔억 정도 가져가겠죠. 평생 쓸 수 있으니까. 계산해 본다면. <clears throat> 저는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해. 크든 작든. 그러나 작은 배든 크든 그 목적을 향해서 뭔가 만, 가라고 만들어 놓은 것이다. 그 말을 강조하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내가 가르치는 것을 예를 들어서 어, <clears throat> 내가 어, 말고기를 파는 식육점을 하고 싶어. 카드를 끊어주거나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됩니다. 그걸 안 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사업을 못 하는 거야. 그리고 몰래 파니까 비굴해져, 안 비굴해져? 그러니까 떳떳하지 못하는 거야. 자, 이제 본론이 나와요. 사업자 등록증은 사업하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고 세금이 나와야 세금을 내는 거야. 나올 무엇이 있어야 근거가. 그런데 내가 하는 팬 미디어 마케팅에는 세금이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설명을 할 것이고, 그래서 세금을 못 내는 사업자 나와 적어져 있죠. 자, 이것은 어, 서울 농수산물 유통공사에 가서 강의를 할 때 커피숍에 앉아 있는데 이런 군고구마 통을 한 번이라도 커피숍에서 보신 분, 한 번, 한 번이라도, 한 번은 보셨다 하고 이게 정말 있어요. 그런데 이게 세라믹하고 할로겐으로 빛을 쐬서 고구마를 적외선으로 익혀본 거야. 고구마 넣어놓으면 여기 아래가 고구마예요. 이렇게 익어버려요. 이것만 익겠습니까? 군밤, 닭고기 다 익어버려. 여러분 손도 집어넣어봐. 한 십 분만 지나면 안에서 익어버려. 그리고 쏙 빼면 빠져버려. 뼈밖에 안 남아버려. 그러니까 이 고구마통이 약 삼백만 원 정도 가요. 그러면 커피를 마시러 온 친구가 이렇게 둘이 커피를 마시러 와. 맨 처음에는 이렇게 합니다. 뭐 커피숍에다가 고구마통으로 팔지? 냄새는 좋네. 그러고 앉아서 차를 마셔. 그런데 또 다음에 다른 친구하고 가니까 해필이면 열한 시에 갔네. 배가 고픈데 더 맛있게 냄새나네. 야, 고구마 나 사고 가라. 그래 안 그래? 눈에 보이니까 사게 된단 말이지.
네.
그런데 그리고 커피숍은 매출이 올라 안 올라?
몰라요.
오르지. 당연히 올라. 저기다 다른 맨날 고구마 만들다 오늘은 밤을 넣었네. 지난번에 고구마 맛봤는데 별로던데 밤 넣은 사람이 더 맛있겠네. 하나 사봐라. 그래 안 그래요?
네요.
<clears throat> 그 커피숍을 여친구는 고구마통을 놨네. 저쪽 친구는 새로 커피숍 오픈하려는데 여집 가봐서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고구마, 군고구마통에다 밤도 놔두고 커피가 오천 원인데 밤도 오천 원씩 파는 게 매출이 배가 올라? 내가 배가 아파 안 아파?
아파요.
그럼 사야 될 거 아닙니까? 어디다 사요? 검색해 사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검색해야 나올 거 아니에요.
예.
그럴 때 군고구마 뭐, 뭐 군고구마 찐다게 구는 통, 군고구마 통 키워드가 여러 가지가 있어. 군고구마만 치면 여러분들이 나오는 거야. 나와야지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돼요.
나와야지. 그래야 거기다가 내가 안에 속살을 다 보여주듯이 거기다 써놔야 돼. 이 집은 가서 보니까 처음에는 대처나 사람들이 냄새만 맡고 안 사던데 그 친구가 다음에 와서는 사더라. 그리고 고구마만 먹다가 다음번에 밤을 넣어놨더니 또 밤도 먹더라. 사실이잖아. 에? 목도 안 했는데 고구마통 하나도 안 팔렸는데 목도 안 했는데 묵은 것처럼 해놓으면 가서 알아요. 진실이 담겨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고구마통 이해 가죠?
네.
우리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냐면 온라인 가상세계에 고구마통처럼 아이디어만 하나만 있으면 꼭 고구마통이 아니어도 돼요. 또 다른 거 하나 볼까요? 자, 고구마통을 팔면 우리 이 친구와 고구마통을 생산한 공장업자야. 공장 기술자야. 나는 고구마통을 못 만드니까 삼백만 원짜리야. 내가 소개해줬어. 아저씨, 아니 공장장님, 사장님, 고구마통 A 커피숍에 갖다 줘야 되는데 상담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전화해서 예, 고구마 공장이에요. 무엇이 필요합니까? A형 필요해요? B형 필요해요? A형은 커피숍용이고 B형은 목욕탕용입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예, 갖다 주는 비용까지 삼백십만 원이에요. 사업자 비까지. 예를 들어 세금에서 원하면 끊어주고 안 원하면 안 끊어주고. 그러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사업자 끊지 말고 파식 현금으로 거래하시게요. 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내가 나쁜 거 가르친 거 아닙니다.
네.
사회 현실이 그렇더라. 그걸 가르친 거죠.
네.
그러면 팔았어. 돈 줘야 사주지. 돈 주고 거래가 했을 거 아니에요.
네.
통장으로 현금으로 했든 무엇을 했든. 그리고 나는 어찌해야 됩니까? 나는. 나는 뭐 대가 줘야 안 줘? 얼마나 줄 거예요?
오만 원이요. 오만 원 준다네? 안 팔아버려 이제 이제. 안 팔아도 돼요. 십만 원 준다 그래? 그러면 다음에 또 소개해 주죠. 그런데 비율이 있어요. 사회 통념이라는 것은 십분의 이야. 이 통은 이백팔십구만 원이기 때문에 배달료까지 삼백십만 원이거든. 갖다 줘야 되니까. 그럼 네가 가져가라고 뭐? 그러면 이백구십팔, 이백팔십구만 원이야. 그러죠? 트럭으로 실어줘야 되니까. 내 말이 맞잖아요.
네.
그리고 삼백만 원이니까 십 퍼센트는 얼마예요? 그것이 여러분이 어떤 공간에다가 가상 공간에다 써놨어. 그러면 어떻게 돼? 전화가 오지. 전화 안 와? 전화 오게끔 써놔야지. 그리고 전화가 오면 받아서 예, 군고구마통 팔아요. 어때요? 그러면 그게 받아서 아, 상무지구 대로변에 무슨 커피숍이죠? 아, 그렇게 하고 의사가 초진을 할 때 어디 옆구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아이고, 허리가 아파서 왔습니다. 그래, 허리가 아프시군요. 저거 허리 아픈 사람 신집바스가 최고. 적을 거 아니에요. 적어서 공장에다 주면 돼. 뭘로 줘요? 약도 모르면 카톡으로 주든지 금방금방 줘버려. 오 분 안에 다 해결이 돼버려. 전화로 하든지. 그러면 공장에서 팔면 돼요. 이 사람한테는 그렇게 행위를 했던 사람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평생 고구마통만 만들어. 알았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이 고구마통을 만들고 싶은 사람은 만들어. 디젤하고 만들어. 그리고 나한테 연락을 해. 내가 다 해줄게. 여러분은 고구마통 만든 거야. 나는 온라인에서 이걸 팔고. 그러면 돈은 누가 벌까?
교수님.
아, 이 사람도 벌죠. 서로 벌죠.
대답.
서로 벌어. 미안하지만 내가 더 벌어. 왜 그런 줄 알아요? 불특정 다수가 다 고구마통을 사거든. 이해 가죠?
네.
자, 간접 홍보 판매라는 것은 이 친구 공장에서 고구마통을 생산해서 저 친구가 전화로 설명해갖고 팔아먹는 거야. 여기다 올려가지고. 우리는 주로 뉴스도 올려서 팔아먹어버려. 블로그도 하지요. 그런데 직접 홍보 판매는 뭐일까? 직접.
기계 가지고 나가 기계를 가지고 나가서.
네? 나가서 가는 게 아니라 아이디어는 좋았는데 힘드니까 가지 말고 이 친구를 공장을 가서 보고 이 친구는 A형 스타일인데 이 친구가 B 스타일로 만들 수 있잖아.
네.
만들어 못 만들어?
안 들어요.
만드는 사람은 부지기수야. 만들어갖고 어떻게 돼? 한 달에 오십 개씩 판 뒤 소개만 해줄라요. 이건 잘 나가네. 신형이 나왔습니다. 고구마가 누룽지같이 끓여도 따뜻하게 구워집니다. 그러면 야, 고구마 신형 바꿔. 야, 옆집 고구마는 뭐 누룽지도 구워져본데 우리 그 고구마 사람은 새 것을 좋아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나도 아가씨를 좋아하지 할머니는 좋아하지 않아. 왜 그럴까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집 고구마는 고구마 냄새밖에 안 나고, 이 집 고구마는 누룽지가 뭐 냄새도 나고 무슨 좋단데, 뭐 생약 성분이 들어가지고 커피에 몸도 굉장히 좋다는데, 그럼 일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신상품이 팔리는 거야. 사람은 새로운 것을 찾고 추구하게 돼 있으니까. 내 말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좋아요. 자, 이 살균 세척기는 직접 판매가 가능한 것이고 홍보도 되고 가능. 여러분, 내가 이거 팔아라고 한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죠?
예.
세상에 물건은 팔지 못하는 물건은 인천 세화공단을 가면 창고가 무지하게 쌓여 있어요. 우리가 물건만 팔 수 있겠습니까? 사람도 팔아요. 나는 나를 팝니다. 어떻게 팔아요? 이 강의를 잘한다고 써놔. 그러면 선생님 내 강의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아, 예.
마음에 들죠? 그대로 나한테 소감을 써줘. 그러면 나는 그놈을 그대로 올려놔 버려. 제삼자가 내가 조선대학교 이 학년 아니, 자동차학과 입학한 누구누군데 고모씨라는 강사가 이런 강의를 했는데 나는 대학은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 사람 강의로 나는 이공대학 간 보람을 느껴버렸다. 솔직히 느낌이 있어요? 없어요?
예, 있어요.
있죠?
예.
그러니까 나는 그 글에 의해서 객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나는 값어치가 엄청나게 프리미엄을 갖고 다른 데서 다 부르려면 돈 비싸. 시간당 오십만 원이야. 지금 간호 전문대에서 오라가거든. 일반 간호사는 주사만 놔요. 근데 병원이 경쟁이 심해져가지고 우리 간호원을 홍보를 해야 쓰겠어요. 우리 병원을. 주사 놓내기는 필요 없어. 아무나 많이 쓰니까. 이런 것 좀 잘하고 그런 애들 있으면 좀 보내버리시죠. 어찌고 모른디요. 아, 고교수를 부르면 되잖아요. 일정이 빡빡해갖고 오십만 원 안 주면 안 된다는데요. 미안하지만 줄 서 있어요. 나, 나 오라건 내가. 왜 그럴까요?
홍보가 돼.
퍼블 마케팅이라 그래요. 다 노란색에 끼웠는데 내 손은 보라색 속으로. 이해 가시죠? 자, 이것은 가만히만 놔두고 자동차, 자전거나 오토바이 체인도 넣어놓고 한 이십, 삼십 분 있다 오면은 기름때가 쫙 빠져버려. 그러면 주부가 편해요, 안 편해요?
끝나요.
이거는 식당용이 한 오백만 원 되고 집에 치는 백오십만 원 돼요. 그러면 게으른 주부가 많고 요새는 이제 에, 아침에 밥에 먹고 넣어놓고 퇴근하고 갔다 와서 그런만 들어불고 한 공기만 하면 초음파 때문에 싹 씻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편하겠죠?
예.
싱크대가 저것이 싱크대하고 딱 짜져 있으니까.
살림살이 걱정, 살림살이 피곤하시죠? 퇴근 후에 그릇만 빼면 설거지가 자동으로 돼 있거든요. 그리고 실사례를 많이 써놔버려. 그러면 백 얼마에 내가 이거 편한데 그거 사야 되겠다. 자동 초음파 세척기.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돈 되죠?
네.
이번 기회에 창업하신 분은 이런 아이템들을 없으면 내가 소개해서 하는 겁니다. 공짜는 없어요. 나보다 돈을 달라 그 말이 아니라 여러분이 맨 땅을 파서 나무를 심고 기절하고 공부를 하듯이 이거를 뭔가 만들어야 하죠. 누군가 볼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하늘에서 뭐 감이 뚝 떨어져 가지고 그것은 없어. 내가 그랬죠. 강의 처음 할 때. 준비된 사람이 성공한다고. 그 준비가 뭐 있어야지 파는 거 아닙니까? 그러죠?
예.